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영다육입니다. 오늘도 또 분갈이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미리 포트에서 다 뽑았답니다. 이렇게 목대도 이렇게 있는 아이예요. 이게 하엽이 엄청 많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마른 잎이 속에 막 엄청 많아요. 마른 줄기. 이렇게 정리는 하기는 했는데요. 뿌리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넣어서 살짝 목대를 살짝 올리고요. 그냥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서요. 살짝 뿌리 살짝 올려줍니다. 이렇게. 뿌리 조금 이렇게 내놨습니다. 이게 조금 이렇게 내놨어요. 여기다가 돌 하나 올려줄 거예요. 이쪽에다가 하나 올리고요. 이쪽에도 하나.
뿌리가 안 보이죠? <laughs> 나중에 좀 자리 잡으면은 돌, 마사 이런 거는 몇 개만 빼줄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뿌리가 좀 보이게 빼줄 거고요. 이렇게 해봤습니다.